국세청이 성실 납세에 감사하고 모범 납세자와 국세청 직원의 자긍심 고취를 위해 모범 납세자와 함께하는 열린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국세청은 성실 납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알리기 위해 2002년부터 KBS와 협의해 열린 음악회를 개최하고 있으며 이번 음악회는 올해 선정된 모범 납세자와 아름다운 납세자 가운데 지방청 추천 170명과 국세청장을 포함한 직원 29명을 초청해 진행했습니다. 한편 이번 음악회는 미스터트롯의 간판 가수 이찬원 씨와 함께 가수 임창정, 송창식 씨 등이 출연해 신나는 무대를 펼쳤으며 국세청은 앞으로도 공정한 세정과 꾸준한 소통으로 성실 납세에 보답하고 성실 납세자와 모범 납세자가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다양한 참여 기회를 마련할 계획입니다.